3월 24일 국내 주요 5개 방산업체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산업, LIG넥스원, 대우조선해양, 현대로템의 총 방산 수주 잔액이 작년 말 기준으로 100조 4천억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중 수주 잔액이 가장 많은 것은 약 52조 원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지난해 8월 3조 원가량의 K9 자주포 수출 계약에 이어서 11월에는 다연장 로켓 천무를 포함한 5조 원가량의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다음은 24조 원의 한국항공우주산업입니다. 역시 폴란드와 약 4조 원가량의 경공격기 FA50 수출 계약을 맺었고 올해는 말레이시아와 1조 원 규모의 계약을 추가했습니다. 두 국가 모두 1차 물량에 이어서 2차로 추가 도입할 가능성이 있어 수요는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어서 LIG넥스원이 12조 원, 대우조선해양이 6조 원, 현대로템이 4조 원으로 최소 5년치의 일감을 확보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장기화하며 세계 주요국이 방위비 지출 규모를 늘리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추가 수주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최기일 군사학과 교수는 K방산의 경쟁력은 충분히 입증됐다. 방산업체 대형화를 통해 한국판 록히드마틴이 등장해야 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록히드마틴은 지상무기부터 항공우주까지 아우르는 종합방산업체로 현재 한국판 록히드마틴에 가장 가까워지고 있는 것은 한화입니다. 한화와 한화디펜스에 흩어져 있던 방산 분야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통합하며 방산 위주로 사업구조를 재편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11월 자회사인 한화디펜스를 흡수합병했고 올 4월에는 한화의 방산 부문을 인수합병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대우조선해양도 인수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상현 IBK투자증권 연구원은 한화그룹은 2조 원을 출자해 대우조선해양 지분 49.3%를 인수한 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회사로 편입할 예정. 당분간 사업부 재편에 따라 실적 변동이 불가피하지만 방산업체 정체성이 강화되며 기업가치 재평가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다른 업체들도 대규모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UAE의 천궁2를 수출하는 LIG넥스원도 1,100억 원을 투자해 구미 공장을 증설하고 첨단 무기체계 시설을 세우겠다는 계획이며 한국항공우주산업도 FA50 공급 계약으로 인해 수출 물량이 늘어나면서 경남 사천의 공장 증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내 방산업체들은 가격과 품질 등 여러 면에서 강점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각국이 방위비를 늘리는 추세에서 방산 수요가 많은 유럽과 중동 지역까지도 진출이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올해에도 작년과 같은 호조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뉴스였습니다.